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요거 지금 예쁘게 꽃핀 시클라멘입니다. 요즘에 시장에나 뭐 화원에 가면 어, 안시리움하고 뭐 줄리안 또 카랑코에 그리고 요 시클라멘 이렇게 겨울꽃으로 여러분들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꽃입니다. 어, 일반 시클라멘은 뭐 빨간색, 자주색, 흰색, 뭐 또 핑크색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는 컬러가 좀 독특하죠. 네, 이 아이는 어, 일반 시클레, 시클라멘이 아니고 이거는 프릴 시클라멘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약간 프릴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프릴 시클라멘은 집에 없었어요. 저는 지금 두 개를 기르고 있는데 뭐 빨간색하고 어, 자주색 이렇게 두 개를 기르고 있는데 이제 요 아이가 없어서 모란시장에서 요 아이를 하나 데려왔습니다. 요게 요 작은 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요게 오천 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날 춥고 뭐 이러니까 빨리 이제 털고 들어가시려고 하는지 단골집이니까 삼천 원에 주셔서 삼천 원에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요 시클라멘, 프릴 시클라멘을 이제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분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 안에다가 흙을 좀 미리 넣어놨어요. 요 아래 배수층에는 난석을 좀 넣어줬고요. 그리고 요 배합토는 어, 분갈이 흙 칠십, 그리고 펄라이트를 삼십 넣고요. 그리고 연탄재를 한 일쯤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채워줬어요. 자, 그리고 요 시클라멘을 이제 포트에서 이렇게 분리를 할 텐데요. 이 시클라멘, 시클라멘이 구근 식물입니다. 이거를 이제 시클라멘은 이렇게 처음에 사다가 이렇게 포트에 뽑아보시면 이런 상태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구근이 잘 안 보여요. 화원에서도 이렇게 너무 깊게 심으셔가지고 이게 구근이 잘 안 보이는데, 요거 구근 식물이기 때문에 이 구근을 어, 여기 조금 보이네요. 여기 구근 조금 보이죠? 그래서 요 위에 있는 흙을, 요 밑에는, 밑에 흙은 그냥 두시고 심으시지만 요 위에 있는 흙은 구근이 좀 보이게 좀 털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제가 털어 볼게요. 음, 이렇게 구근이 좀 보이게 요 위에를 이렇게 이렇게 털어 주세요. 이 구근 식물은 이 구근이 이 흙 위로 올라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구근에 물이 많이 닿으면은 안 좋죠. 이 구근에 이제 물을 저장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구근이 약간 건조한 듯 이렇게 약간 물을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구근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근이 조금 보이게 털어줬어요. 자, 이렇게 구근이 좀 보이죠? 아, 이 정도로 이렇게 이제 구근을 위로 이제 보이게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흙을 덮어줘도 이 구근은 다 덮이지 않게 그렇게 밑에만 덮어줄 겁니다. 자, 여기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사각 화분이에요. 자, 여기에 이제 키에 맞게 이제 흙을 이렇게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 아이를 이렇게 심습니다. 음, 예쁘네요. 참 예쁘기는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하고 흙을 좀 어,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연탄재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흙을 가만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이 시클라멘의 전설이 있습니다. 그 선녀가 이제 이 지상에서 어떤 목동이랑 살았대요. 그 목동이랑 살다가 이별을 하고 다시 하늘나라로 올라가기로 했답니다. 그 이별의 아픔이 얼마나 큰지 이제 다시는 지상에 안 내려올 거야 이러고서는 그 선녀의 그 날개 옷 있죠. 그 날개 옷을 <laughs> 벗어가지고 집어 던졌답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이 시클라멘 꽃이 됐대요. 정말 그 선녀의 날개 옷 같지 않나요? <laughs> 그런 전설도 있다고 하는 시-, 시클라멘. 이제 꽃말은 요게 수줍음이에요. 수줍음. 꽃말도 예쁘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흙을 다 채워주기는 했지만 요 밑에 구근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게 흙을 많이 넣어주진 않았습니다. 어, 요 이제 윗부분까지는 황토볼로 제가 이제 마감재를 황토볼을 쓰고 있기 때문에 황토볼을 더 얹어줄 거예요. 여기 구근을, 황토볼은 뭐 구근을 다 덮어도 그는 음, 배수가 잘 되는, 공기가 잘 통하는 볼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요 알뿌리가 좀 덮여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황토볼을 좀 얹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황토볼을 제가 다 얹어 줬어요. 지금 아래에 보시면 어, 줄기 바로 아랫부분까지 제가 황토볼을 이렇게 얹어줬습니다. 어, 황토볼은 뭐 통기성 좋고 하니까, 어, 물을 상면 관수를 하시더라도 이 황토볼이 닿은 이 위에 구근 쪽에는 이제 물이 빨리빨리, 어, 내려가겠죠. 그러니까는 구근이 물에 오래도록 노출될 일은 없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황토볼을 얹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아, 참 예쁩니다. 프릴시클라멘. <laughs> 그리고, 어, 요 뒤쪽에 있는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전에부터 작년부터 기르고 있는 아이예요. 여름에는, 음, 이게 꽃이 다 떨어지고 잎도 떨어지고 얘는 이제 여름에, 어, 잠을 자는 아이이기 때문에, 어, 여름에는 그냥 죽은 듯이 있습니다. 그랬다가 겨울이 되면 서서히 싹을 틔우고 이렇게 꽃몽우리도 올라오는데 요 아이는 이제 꽃이 이렇게 시들었네요. 이렇게 꽃이 시들면은 요거를 바로바로 이렇게 줄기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아랫부분까지 이렇게, 이렇게 줄기를 빨리빨리 이렇게 시든 꽃을 제거를 해주셔야지 새 꽃들이 많이 나옵니다. 지금 요 아래에도 뭐 새 꽃몽오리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수줍은 듯이 고개를 숙이고. <laughs> 그런데 아무래도 이게 화원에서 키우는 아이들 꽃처럼 여기 보세요. 얼마나 이렇게 예쁘게 가운데로 모여서 이렇게 이쁘게 펴요. 근데 이게 작년에 처음에 데려왔을 때 이렇게 예뻤죠. 그러더니 이제 뭐 지난 여름 지나고 올해 그래도 꽃을 피워주기는 했는데 그렇게 화원에서 핀 것처럼 꽃송이가 모여서 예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또 한 해를 지나서 이렇게 꽃을 피워줬다는 게 참, 어, 고마운 일입니다. 어, 이 아이들도 다 이렇게 밑에다가 황토볼로 이렇게 줄기 밑부분까지 이렇게 황토볼로 다 채워줬어요. 이게 뭐 꽃몽오리들이 무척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잎이 잎장이 너무 무성해도 꽃몽오리한테 좀 지장이 있을까봐 저는 가끔씩 이거 줄기, 줄기를 너무 무성하면은 조금씩 잘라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번식 방법은 어떤 게 있느냐면, 요 구근식물이잖아요. 구근식물들은 뭐 어떤 뿌리 나누기나 포기 나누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요 아이들은 이제 씨앗으로, 어, 그렇게 씨앗이 떨어져서 그렇게 파종을 해서 번식을 하는 아이인데, 어, 자가 번식 능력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이 꽃을 피운다는 게 이 아이들의 어떤 종족 번식을 위한 그런 목적으로 꽃을 피우잖아요. 그런데 저희들이 이 꽃을, 예쁜 꽃을 많이 보기 위해서는 꽃대가 이렇게 시들면 이렇게 잘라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잘라주셔야지만 아래에서 이렇게 새로 생성된 꽃몽오리들이 이제 빨리빨리 위로 올라와서 잘 자라게 되겠죠. 그런, 그렇지만 이 아이를 이제 어떤 씨앗으로 그 번식을 위한 목적이라면 그 시든 꽃대를 잘라주지 않으시면 그 꽃대에서 씨앗이 이제 생성이 되게 되겠죠. 씨앗이 생성이 돼서 그게 자가 수정이 되는 거예요. 요 꽃 저 꽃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자가 수정이 돼가지고 요 아래로 그냥 뭐 작은 새끼들이 많이 이제 올라온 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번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번식을 시키고 싶으시면은 꽃이 이렇게 꽃대가 시들은 게 있어도 잘라주지 말고 그냥 좀 기다리시고요. 그렇다고 뭐 한두 개만 놔두면 그걸로 충분히 번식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한두 개는 놔두시고 그냥 열매 몇 개 두시고 다른 꽃대는 얼렁얼렁 잘라주셔야지 나머지 다른 꽃들이 뭐 얼른 또 꽃씨를 맺기 위해서 그냥 빨리빨리 꽃을 피우고, 예, 이렇게 우리가 예쁜 꽃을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요 프릴시클라멘 분갈이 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들이 고향이 지중해 연안인 그 그리스나 실리아 요런 쪽에 많이 분포되어서 살고 있다고 하죠. 어, 그래서 앵초과 식물들이 참 예쁘고 그렇게 앙증맞은 그런 식물들입니다. 한 십일월이나 뭐 삼월, 사월, 늦게는 한 오월까지도 이제 꽃을 이렇게 계속 피워줘요. 얼마나 예뻐요. 그러니까는 요게, 어, 약간 서늘한 곳에서 키우셔야 돼요. 이게 최저 온도는, 어, 오 도에서 한 칠 도 사이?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들, 남향 베란다, 이제 따뜻한 볕 잘 드는 그런 베란다에서는 이 아이들이, 어, 꽃을 피워주고 겨울에도 잘 살게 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물 주는 거는 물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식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물론 상면 관수를 하셔도 돼요. 위에다가 지금 이제 구근을, 어, 황토볼로 다 덮어주고 그래서 상면 관수를 하셔도 되지만, 어, 저면 관수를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저면 관수 귀찮으시면 상면 관수를 하실 때에도 그냥 여기 구근, 가운데 구근은 피해서 요 가장자리로, 요 가장자리, 황토볼 있는 쪽 요 가장자리로만 이렇게 뺑 돌려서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파리가 이렇게 새들해집니다. 이게 물이 고프면 이파리가 좀 새들해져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물을 주시면 되고, 뭐 손가락을 굳이 넣어 보신다 하면은 겉흙이 말랐을 때 손가락 넣어서 뭐 손가락 한, 한 마디나 한 마디 반쯤 이렇게 말랐을 때 이제 물을 이제 충분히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여름에는 얘가 휴면을 하는 식물이죠. 그 겨울에 요 꽃을 보고 나면 이제 많은 분들이 다 끝났다고 죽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버리시거나 이렇게 방치를 해두시는 경우가 있는데, 구근 식물들 뭐 다알리아나 그런 아이들도, 어, 이렇게 구근 그대로 뭐 따로 뽑아서 이렇게 보관을 하셔도 되지만 그냥 그대로 그냥 두셔도 시원한 그늘에다가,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에다가 두시면 혼자 이제 여름을 나고 이제 겨울 초겨울부터 싹을 올리고 그렇게 크게 됩니다. 어, 진딧물이나 응애 같은 그 어떤 충해도 있다고 해요. 그거는 물론 모든 식물들이 이, 그러니까 통풍이 잘 안 되면, 어, 그런, 음, 병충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뭐 이거 많이들 예뻐서 겨울에는 많이들 기르시는 식물, 식물 중에 하나예요. 네, 오늘 이렇게 예쁜 수줍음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 시클라멘 보여드렸습니다. 어, 프릴 시클라멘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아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